보아스는 룻에게 보리를 여섯 번 대어주고 성읍으로 들어갑니다. 이 보리는 룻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나오미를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특별히 그녀를 위해 지정된 보아스의 선물이었습니다. 전통적인 청혼 풍습에서 두 가족 사이에 세 가지 선물 교환을 하게 됩니다. 신랑의 부모 또는 신랑 본인으로부터 신부 부모에게 주는 결혼 지참금, 이는 법적으로 의무입니다. 신부의 부모가 딸에게 주는 선물, 이는 부모의 유산 상속에서 딸의 몫입니다. 신랑이 신부에게 주는 선물, 이는 자발적인 사랑의 증명입니다. 결혼 조건을 나타내는 선물 교환이 받아들여졌습니다. 보아스, 신랑 부모 또는 본인은 나오미에게 여섯 번 대어준 보리를 선물로 주고 룻, 신부에 대한 나오미, 신부 부모의 결혼 조건을 받아들입니다. 그러나 빈손인 나오미가 룻에게 줄 선물은 없어 보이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나오미가 룻에게 준 것은 엘리멜렉의 기업을 무르는 이 계획에서 그녀의 자리와 명성입니다. 룻은 보아스의 남성 덮개 지위를 갖습니다. 보아스는 왕의 이름을 가진 엘리멜렉을, 룻은 그의 왕비 나오미를 대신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선물인 신랑이 신부에게 준 선물은 내가 네 말대로 네게 다 행하리라라는 가장 값비싸고 귀한 약속이었습니다. 안식년 규례에 따르면 육 년은 봉사와 수고의 기간이며 칠 년째는 안식과 해방의 순간입니다. 보아스는 룻에게 여섯 번 보리를 대어 줌으로써 수고와 노역의 긴 기간이 이제 다 되었음을 암시한 듯합니다. 룻으로부터 간밤에 일어난 일의 시종을 들은 나오미는 룻에 대한 보아스의 호의와 애정을 확신하게 되었고 그의 신실한 인격으로 보아 조만간 약속을 이행하리라고 믿었습니다. 따라서 나오미는 확신 있는 목소리로 룻에게 가만히 기다리라고 일렀던 것입니다. 이는 일의 결국이 하나님께 달렸음을 믿는 히브리적 신앙의 표현입니다.
사 장을 보면 기업 무를 자를 반복해서 이야기합니다. 무르다는 사다는 뜻입니다. 구속, redeem이란 말의 정확한 뜻은 값을 지불하고 사서 자유케 한다는 것입니다. 구약에서 기업을 무른다고 할 때 그 대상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땅을 구속해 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땅의 소유주를 하나님으로 믿었습니다. 하나님이 각 지파에게 땅을 분배해 주셨고 땅을 팔아 소유권이 넘어가도 오십 년째 희년이 되면 원래 주인에게 돌아가도록 정합니다. 그런데 안식년이 되기 전에 자기 땅을 회복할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그것은 누군가 땅값을 지불하고 사서 원주인에게 되돌려줘서 자유케 해주는 겁니다. 하나님은 노예를 구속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과부를 구속해 주십니다. 남편을 잃은 과부도 친족 중에 누가 값을 지불하고 사주면 자유케 될 수 있습니다. 자유함을 누릴 뿐 아니라 그 집안의 아내가 될 수 있습니다. 보아스가 성문으로 올라가서 거기 앉아 있더니 마침 보아스가 말하던 기업 무를 자가 지나가는지라. 보아스가 그에게 이르되 아무개여 이리로 와서 앉으라 하니 그가 와서 앉음에 룻기 사 장 일 절. 보아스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이 일이 진행되어야 하므로 원칙대로 룻을 기업 무를 가까운 친족을 찾아갑니다. 고대의 성문 어귀에는 대체로 넓은 장소가 있었고 이곳에서 사람들은 친구를 만나거나 새로운 소식을 논의했습니다. 특별히 이곳은 성읍의 대표들, 특히 장로들이 백성들을 만나고 율법상의 판결을 내리던 곳으로 법적 문제가 논의되고 기소되는 행정 및 사법 중심지 역할을 했습니다. 모세의 율법은 성문을 공의의 장소로 인정했습니다. 토라는 성문에서 가르쳤습니다. 산헤드린은 성문에서 소집되었습니다. 보아스가 법정이라는 성문에 가서 앉았을 때 그것은 그가 재판관으로 앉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보아스가 그 성읍 장로 열 명을 청하여 이르되 당신들은 여기 앉으라 하니 그들이 앉음에 룻기 사 장 이 절 보아스는 성읍 장로들을 청하여 기업 무를 자의 증인을 세웁니다. 법정을 열려면 출석 정족수가 열 명이어야 합니다. 이는 법정을 소집하고 회당을 섬기고 결혼식을 하고 바르 미츠바를 갖기 위해 법에 의해 요구되는 완전한 조치를 의미합니다.
보아스가 그 기업 물을 자에게 이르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온 나오미가 우리 형제 엘리멜렉의 소유지를 팔려 함으로 내가 여기 앉은 이들과 내 백성의 장로들 앞에서 그것을 사라고 내게 말하여 알게 하려 하였노라. 만일 네가 물으려면 물으려니와 만일 네가 물으지 아니하려거든 내게 고하여 알게 하라. 내 다음은 나요. 그 외에는 물을 자가 없느니라 하니 그가 이르되 내가 물으리라 하는지라. 룻기 사 장 삼 절에서 사 절. 보아스는 이 소유지를 구속, 무르기 방법을 사용하여 구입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가까운 친족은 나오미의 기업만 무르게 되면 자기에게 분명히 유익이 돌아오게 된다고 생각한 듯 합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사회에서는 어떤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땅을 팔아도 희년이 되면 도로 찾을 수 있었으나 상속자가 없는 친족의 땅을 무르게 되면 그것은 물은 자에게 영원히 속하게 되어 그의 기업을 확장시키게 되기 때문입니다. 가까운 친척은 자신있게 제안을 수락하고 내가 물으리다 라고 선언합니다. 보아스가 이르되 네가 나오미의 손에서 그 밭을 사는 날에 곧 죽은 자의 아내 모압 여인 룻에게서 사서 그 죽은 자의 기업을 그의 이름으로 세워야 할지니라 하니 룻기 사 장 오 절. 매우 간단한 법적 문제가 갑자기 다른 상황으로 전개됩니다. 새로운 조건은 이 구속이 나오미의 피지명인인 그녀의 모압 며느리를 통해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기업 물을 자가 이르되 나는 내 기업에 손해가 있을까 하여 나를 위하여 무르지 못하노니 내가 물을 것을 네가 물으라. 나는 무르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룻기 사 장 육 절. 그런데 보아스의 다음 설명을 듣고 나서는 재빨리 마음을 바꿉니다. 왜냐하면 모압 여인 룻과 리바이럿 결혼을 해야 하고 아들을 낳게 되면 물은 그 땅이 룻을 통해 난 아들에게 상속되어 엘리멜렉 가문이 이름을 잇게 되므로 자신에게 유익은커녕 손해만 될 것이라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옛적 이스라엘 중에는 모든 것을 무르거나 교환하는 일을 확정하기 위하여 사람이 그의 신을 벗어 그의 이웃에게 주더니 이것이 이스라엘 중에 증명하는 전례가 된지라. 룻기 사 장 칠 절. 신을 벗는다는 것은 땅에 대한 소유권을 포기 또는 양도한다는 뜻을 상징하는 행동으로 보입니다. 즉 신발은 땅을 직접 밟을 수 있는 매체이고 이것을 벗어 상대방에게 넘겨준다는 것은 그 땅을 양도 또는 포기한다는 사실을 상징합니다.
이에 그 기업 물을 자가 보아스에게 이르되 네가 너를 위하여 사라 하고 그의 신을 벗는지라. 룻기 사 장 팔 절. 친족의 행위는 율법적으로 정당합니다. 율법은 기업 무르기의 필요성과 좋은 구속자의 길만 지시해 줍니다. 이 신을 벗는 행위로 외적인 율법 조건은 끝나고 내적인 율법의 길을 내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것은 은혜입니다. 육 절에서 친족은 나는 내 기업에 손해가 있을까 하여라고 말합니다. 보아스는 나오미와 룻의 굴욕과 불명예와 약점을 대신 짊어지라는 요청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약점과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셨을 때 그는 확실히 자신을 희생시켰습니다. 예수님은 결코 죄를 짓지 않으셨지만 우리의 죄 때문에 죽으셨습니다. 가까운 친척이 기업 무르기를 안 해도 되었듯이 예수님도 그의 생명을 주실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분은 우리의 벌거벗음을 위해 자신의 의로운 덮개를 단번에 제공하셨습니다. 아무도 그에게 그렇게 하라고 강요하지 않았지만 그는 대가를 치르기로 선택했습니다. 우리의 이해를 벗어나는 것은 그 측량할 수 없는 사랑입니다. 예수님은 구속하기 위해 엄청난 대가를 치르셨고 보아스도 룻과 나오미를 구속하기 위해 큰 대가를 치르게 될 것입니다. 보아스가 장로들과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내가 엘리멜렉과 기룐과 말론에게 있던 모든 것을 나오미의 손에서 산 이래 너희가 오늘 증인이 되었고 룻기 사 장 구 절 보아스는 증인들에게 자신이 약속하는 조건을 설명합니다. 엘리멜렉과 그 아들들에 속한 모든 기업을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세상의 모든 나오미, 율법 아래 있는 자들, 모든 오르바, 보이는 것으로 행하는 자들, 모든 룻, 믿음으로 행하는 자들의 값을 치르신 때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온 세상을 사기 위해 값을 치르셨습니다. 그분은 모든 사람을 위한 속죄의 희생제물이셨습니다. 또 말론의 아내 모압 여인 룻을 사서 나의 아내로 맞이하고 그 죽은 자의 기업을 그의 이름으로 세워 그의 이름이 그의 형제 중과 그곳 성문에서 끊어지지 아니하게 하매 너희가 오늘 증인이 되었느니라 하니 룻기 사 장 십 절 이 절은 보아스가 엘리멜렉의 기업을 잇기 위해 모압 여인 룻을 사들인 것을 다룹니다.
비록 그가 나오미의 손에 모든 재산을 사고 있지만 이 가족이 소멸되지 않도록 이 계보를 소생시키는 것이 룻을 통해 될 것이라고 성읍 사람들에게 분명히 말합니다. 우리의 구속자는 예수님이십니다. 기업 무를 자, 곧 구속자는 세 가지 자격이 있어야 합니다. 구속자는 친족이어야 합니다. 보아스가 룻의 친족인 것처럼 구속자 예수님은 우리의 친족이십니다. 성경은 예수님이 우리의 형제라는 사실을 강조합니다. 구속자는 친족의 재산과 미망인을 무르고 살 수 있는 유력자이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소유한 분이십니다. 그런 까닭에 예수님은 유력자이십니다. 구속자는 자원해서 책임을 감당해야 합니다. 스스로가 책임을 지지 않는다면 구속자가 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스스로 대가를 치르셨습니다. 보아스가 말한 사다는 히브리어로 식인하게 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보아스는 기업 무르기 위해 룻을 샀을 뿐만 아니라 식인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팔레스타인 선교를 갔을 때 가장 가까이 있는 이방 팔레스타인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아 억압하는 이스라엘을 용서할 때 이스라엘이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그 땅에 평화가 올 것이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바울은 이스라엘이 넘어짐으로 이방인들에게 구원이 이르게 되고 이는 차례로 이스라엘이 식인하게 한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방인을 위해 줄어든 것이 이스라엘이 회복될 때는 그 충만함이 클 것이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회복을 위해 교회를 사용하실 것처럼 보아스는 넘어지고 빈손이 된 나오미를 다시 회복시키기 위해 룻을 사겠다고 말합니다. 성문에 있는 모든 백성과 장로들이 이르되 우리가 증인이 되나니 여호와께서 내 집에 들어가는 여인으로 이스라엘의 집을 세운 라헬과 레아 두 사람과 같게 하시고 네가 에브랏에서 유력하고 베들레헴에서 유명하게 하시기를 원하며 여호와께서 이 젊은 여자로 말미암아 내게 상속자를 주사 내 집이 다말이 유다에게 낳아준 베레스의 집과 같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룻기 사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이 축복들은 결혼 주례에서 들을 수 있을 것 같은 평범한 소원이 아니라 룻과 보아스 두 사람의 상속자 각각에게 내리는 심오한 예언적 축복입니다.
야곱은 네 아내를 통해 열두 아들을 낳았습니다. 여기서 야곱의 아내들 중 라헬과 레아만이 언급되고 그들의 여종들인 빌하와 실바의 이름은 제외되었는데, 이것은 여종이 낳은 아들은 그 여주인의 아들로 간주되었던 당시 이스라엘의 풍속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후에 야곱의 이름을 이스라엘로 바꾸셔서 이스라엘 집이 되었습니다. 라헬과 레아 두 라인이 하나의 큰 집을 세운 것입니다. 첫 번째 축복은 룻이 단독으로 라헬과 레아가 공동으로 지은 이스라엘 집과 같은 집을 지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에브랏은 유다의 지파 영토였고 베들레헴은 메시아가 태어날 곳으로 예언되었습니다. 겸손한 순종으로 친족 구속자 보아스가 실패한 엘리멜렉의 기업을 구속했을 때 증손자가 역대 가장 위대한 왕 다윗 왕이 되었고 메시아의 계보를 구출했습니다. 두 번째 축복처럼 보아스는 베들레헴 전역에서 명성을 얻게 됩니다. 그러나 그의 명성은 베들레헴이라는 작은 마을을 넘어섭니다. 솔로몬의 성전에는 성전 입구 양쪽에 두 개의 기둥이 있었는데 오른쪽 기둥의 이름은 야긴, 왼쪽 기둥의 이름은 보아스입니다. 그의 명성은 하나님의 집에 들어가는 모든 사람에게 퍼졌습니다. 다말과 룻은 모두 이방 여인입니다. 다말은 하나님의 리바이럿 법을 존중하지 않았던 시아버지 유다에게 변장한 창녀로 접근했고, 룻은 시어머니 나오미의 순종에서 자칫 음란한 여인으로 몰릴 수 있는 타작마당의 보아스에게 접근해 메시아의 계보를 구했습니다. 베레스는 다말이 그의 시아버지 유다와 부정한 방법으로 동침하여 낳았던 아들입니다. 세 번째 축복은 베레스가 리바이럿 결혼법에 의해 태어나서 유력한 보아스의 조상이 된 것 같이 장차 룻과 보아스 사이에서 태어날 아이도 이와 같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이에 보아스가 룻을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그에게 들어갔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게 하심으로 그가 아들을 낳은지라. 룻기 사 장 십삼 절. 사사시대가 아무리 어둡고 혼돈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을 향하여 당신의 눈을 돌리시고 그들을 주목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을 통해 당신의 신실하신 역사를 계속 이어가십니다.
하나님의 부재로 시작했던 일 장과 달리 사 장에는 여호와께서로 계속 이어집니다. 참담한 실패와 좌절의 사람 이야기로 시작한 일 장의 분위기는 이 장과 삼 장을 지나며 반전을 시도하더니 사 장에 와서 감사와 축복으로 역전되는 하나님의 이야기로 반전되었습니다. 죽음으로 시작하더니 출생으로 맺습니다. 장례식으로 막을 열더니 결혼식으로 막을 내립니다. 하나님이 부재 중인 비극으로 출발하더니 하나님을 찬양하는 회복의 드라마로 마무리됩니다. 혈통적으로 볼 때 모압의 딸 룻은 마땅히 저주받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었지만 자기 민족의 우상 그모스를 버리고 온전히 여호와를 믿음으로써 하나님의 크신 구원의 은혜로 그리스도의 조상이 되는 복을 받았습니다. 나오미가 아기를 받아 품에 품고 그의 양육자가 되니 그의 이웃 여인들이 그에게 이름을 지어주되 나오미에게 아들이 태어났다 하여 그의 이름을 오벳이라 하였는데 그는 다윗의 아버지인 이새의 아버지였더라. 룻기 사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하나님의 부재를 통한 고통은 십 년이었지만 하나님의 임재를 통한 영광은 대를 이어갑니다. 이 절에서 보아스와 룻을 통해서 난 아이가 엘리멜렉의 가문에 속하게 되어 삼 대에 걸쳐 흐르고 있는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비추어 줍니다. 성경에 보면 참 많은 족보들이 발견됩니다. 그런데 모든 족보가 다 룻기와 같지 않고 자신으로 끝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한결같이 부모들에 대해서 물려받은 신앙의 유산을 잘 관리하지 못하고 자신에 대해서 거덜내버리고 영적인 거지로 전락해버려 그동안의 족보가 끝나버리는 비극을 맛보게 됩니다.
יש לי שתי רגליים בדרך הן הולכות, יש לי שתי עיניים דברים רבים לראות, אך למצוא דרכי הביתה קשה לי לפעמים, אז יש תמיד לפנות ולקרוא לאלוהים.
대표적인 예가 고라, 아간, 엘리 제사장, 사울 왕의 가문입니다. 그러나 전혀 새로운 족보로 시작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אבא הדרכני,
그들은 여느 사람들처럼 다 죽었으나 그것으로 끝이 아니라 또 하나의 새로운 시작이었고 오늘보다 더 확실한 미래를 개척해내는 한 줄기 빛이었습니다.
אבא כוון אותי, הדרך חשוכה לא כל כך רואים אותה.
이들은 다윗으로 또한 그리스도에게로까지 이어지는 축복의 연결고리들로 쓰임받았습니다.
אבא הדריכני, כוון אותי, החזק נא בידי כי בטחתי רק בך.
그들은 다말, 라합, 룻입니다. 우리 모두 날마다 영적으로 새로워져서 자신에 대해서 끝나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대대로 이어지는 영적인 가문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יש לי שתי ידיים להושיט ולשרת, יש לי שתי אוזניים דבר אמת, אך לפעמים יש משימות קשות בחיים, אז יש תמיד לפנות ולקרוא לאלוהים. אבא הדריכני, אבא כוון אותי, הדרך חשוכה, לא כל כך רואים אותה. אבא הדריכני, אבא כוון אותי, החזק נא בידי, כי בטחתי רק בך.